셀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우리 모두 행복해져라! 고양이랑 강아지랑 같이 살고 있어요. 둘이 성격 정반대야. 신기할 정도로. 경민이 있을 때는 경민이 옆에도 가 있고 제가 있으면 제 옆을 맴돌아요. 신기할 정도로. 그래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생각이 좀 잠겨가지고 응? 있었다? 그래서 옆으로 딱 이렇게 뒹굴었어. 고양이가 딱 이러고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. 깜짝 놀라서 아 맞다, 냥이가 있었지 이러고 만져줬어. 되게 신기했어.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할 일 하고, 풍이는 침대에 못 올라오잖아요. 얘는 계단을 못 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딱 돌렸는데 딱 옆에 있으니까 되게 뭔가 신기한 거야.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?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알 텐데 되게 뭔가 신기해. 되게 성격은 까탈스럽고 까칠하고 막 되게 날 싫어하나? 처음에 얘가 친구 고양인데 친구가 이제 못 키우게 돼서 제가 키우게 된 거거든요. 근데 난 처음에 날 너무 싫어하는 줄 알았어. 그리고 특히 첫날에 왔는데 갑자기 그르릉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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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는데 핸드폰 진동 온 줄 알고 놀래가지고 뭐지? 이러고 전화 온 건가? 근데 아무리 핸드폰을 봐도 무음인데 그르릉 그르릉 막 소리가 들려요. 그게 고양이가 기분 좋으면 내는 소리였대. 오, 기분 좋을 때 나는 소리래요. 그래서 첫날에 진동 울리는 줄 알고 핸드폰 깜짝 놀랐어. 좋았나 봐, 첫날에. 근데 이제 맨날, 그러니까 초창기 때는 이제 맨날 그르릉 했는데 이제 좀 익숙해졌는지 잘 그르릉 안 해주는데 오늘은 제가 좀 1박 2일을 갔다 왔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몇 번 이렇게 만져줬는데 그르릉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. 그리고 원래 풍이를 데리고 올라오면 고양이가 슝 하고 도망가거든요. 근데 풍이도 찡찡거리잖아. 나 하루 비웠으니까 얘네가 그러니까 하루 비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. 좀 오래 나갔다 오면은 끙끙끙끙 난리 나거든요. 그래서 잘못했어. 아무튼 그래서 딱 왔는데 찡찡 낑낑 막 또 하는 거야, 풍이조차도. 그래서 풍이도 안 나가지고 이렇게 침대에 올려놨는데 이제 고양이가 원래 보통 강아지를 올려놓으면 도망가거든요. 풍이 올라오면. 근데 안 도망가. 가만히 있으면서 또 풍이도 있는데 강아지를 올려놨는데도 그냥 그르릉 하더라. 그래서 신기했어. 좋았나 봐. 오랜만에 봐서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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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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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